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공유해 주신 자료들 보면서 아, 이거 정말 흥미롭다 싶었는데요. 보통 태양광 발전소 하면 넓은 부지에 그냥 패널만 쫙 있는 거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 밑에서 양들이 막 풀을 뜯고, 심지어 벌 수십만 마리가 같이 산다? 이건 좀 상상이 잘 안 가는데요. 오늘 저희가 바로 이 agrivoltaics라고 하는 그러니까 농업이랑 태양광 발전을 합친 거죠. 이 방식에 대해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료 보니까 미국에서는 이게 꽤 빠르게 퍼지고 있다는데 한번 보죠.
네, 안녕하세요. 그 agrivoltaics라는 게 말씀하신 대로 태양광 발전, photovoltaics랑 농업 agriculture를 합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땅에서 전기도 만들고 동시에 농사나 축산도 하는 거예요. 특히 미국 자료들 보면 태양광 발전 패널 아래 그늘진 공간에서 양을 키우는 방식이 요즘 주목받고 있더라고요.
오, 양을 키운다고요? 태양광 발전소에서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는 건가요? 자료에서 뭐 양쪽 다 이득이라고 하던데.
네, 이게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우선 농가 입장에서 보면요. 태양광 부지를 빌려서 양을 방목하잖아요. 그러면서 에이커당 한 200달러까지 추가 임대 수입을 얻을 수 있대요. 자료 보면 이게 기존 목초지 빌리는 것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거든요.
와, 200달러요? 훨씬 높네요, 정말.
그렇죠. 그리고 동시에 태양광 기업 입장에서는 그 골치 아픈 잡초 관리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양들이 알아서 풀을 다 먹어주니까요.
아, 네네. 기계 돌리거나 사람 쓸 필요 없이요.
맞아요. 그러니까 기계나 뭐 제초제 같은 거 쓸 필요가 줄어드는 거죠. 당연히 친환경적이기도 하고요. 관리 비용, 인력 다 절감되고요.
야, 이건 뭐 진짜 농가 좋고 기업 좋고 일석이조네요. 그런데 아까 자료 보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던데요. 꿀벌 이야기도 나오던데 이건 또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게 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최근에는 양 방목에 더해서 아예 꿀벌을, 그것도 50만 마리 이상을 같은 태양광 부지에서 함께 키우는 그런 프로젝트까지 나오고 있어요.
50만 마리요? 와.
네, 양들이 풀을 관리해주면 그 자리에 이제 꿀벌한테 좋은 식물들을 심는 거죠. 그럼 꿀벌은 거기서 꿀을 모으고 또 중요한 게 주변 농작물들 수분 활동을 도와주는 거예요.
아, 수분 활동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태양광 발전소가 단순히 전기만 만드는 곳이 아니라 꿀도 생산하고 생물 다양성도 높이고 더 나아가서 지역 농업에도 도움을 주는 뭐랄까 복합적인 가치를 만드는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죠. 이 점을 자료들에서 다들 주목하더라고요.
듣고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네요. 혹시 이런 게 실제로 잘 되고 있는 사례 같은 것도 있겠죠? 자료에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있습니다. 그 미네소타주의 엑셀 에너지 사례가 대표적인데요. 거기가 이제 쉐르코 태양광 발전소라고 미네소타에서 제일 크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 무려 양을 2,500마리나 방목하고 있답니다.
2,500마리요? 와, 엄청나네요.
네. 이걸 통해서 이제 지역 목축 농가랑 협력도 하고 또 부지 내 생태계도 좀 복원하고 동시에 아까 말씀드린 유지관리 비용도 줄이고 뭐 이런 효과를 다 보고 있는 거죠. 이게 단순히 에너지 생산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지역사회랑 환경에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좋은 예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이 agrivoltaics라는 게 태양광 부지라는 한정된 공간을 정말 효율적으로 다각적으로 활용하는 혁신적인 모델이네요. 농가는 소득이 늘어나서 좋고 기업은 관리비 아끼고 친환경적이라 좋고 또 자연스럽게 양들이 풀 뜯고 꿀벌이 사니까 생물 다양성에도 기여하고 와, 진짜 여러 마리 토끼를 잡는 방법인데요.
네, 맞습니다. 재생에너지라는 어떻게 보면 최신 기술이랑 또 양 방목이나 꿀벌 같은 전통적인 요소들이 만나서 아주 긍정적인 시너지를 내는 거죠. 참 흥미로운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 기술하고 자연의 순환이 이렇게 조화롭게 공존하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정말 전혀 다른 분야가 만나서 예상치 못한 좋은 효과를 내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렇게 서로 다른 것들이 만나서 시너지를 내는 또 다른 사례는 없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오늘 저희의 심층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